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아프신 분들은 아프신 곳에 손을 얹으시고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나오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천 년 전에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며 십자가에서 찢기시고 피를 흘리시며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소망이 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낫게 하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었던 그 주님의 보혈이 이 시간 우리의 머리에서 발끝까지 덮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우리의 모든 연약한 것들이 치유되고 우리의 모든 질병들이 묶음을 놓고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사렛 예수 이름을 의지하며 성전 미문에 있던 앉은뱅이에게 사도 베드로가 이야기했습니다. 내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 나사렛 예수 이름의 능력을 통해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앉은뱅이가 일어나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이 시간 그 나사렛 예수의 이름, 성전 미문에 사도 베드로가 이야기했던 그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성령이여 우리의 허리를 만져 주옵소서. 그래서 눌린 신경이 자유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모든 디스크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경통과 관절염 모든 통풍은 사라지게 하시고 골다공증이 치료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신장과 간이 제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래서 간염과 신부전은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위장의 모든 기관이 아버지 하나님 소화기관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위염과 위궤양 또 췌장염과 식도염 모든 염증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폐병을 고쳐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폐가 건강하게 하시고 숨쉬는 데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인도하시며 또 아버지 하나님 나아만의 장군의 아버지 문둥병을 아기 피부와 같이 깨끗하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피부병을 고쳐 주옵소서. 아토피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피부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께서 아버지 만지심을 통해서 아기 피부와 같은 깨끗한 피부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식과 아버지 한 축농증, 비염과 결막염, 갑상선은 사라지게 하시고 눈이 건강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성경을 보는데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의 아버지 신경을 보호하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쁜 세포가 제거되게 하시고 모든 건강한 세포가 살아나게 하여 주셔서 막힌 혈관은 뚫어지게 하시고 심혈관과 뇌질환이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뇌종양과 뇌졸중, 중풍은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있는 모든 두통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지혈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빈혈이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혈압과 당뇨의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몸 안에 모든 암세포가 사라지게 하시고 암덩어리가 녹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면역력이 회복되어서 하나님 만드신 창조의 몸으로 회복되어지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사랑하는 자들에게 단잠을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랑하는 우리 모든 동도의 교우들에게 단잠을 허락하여 주셔서 불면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치매가 사라지게 하시고 우울증이 사라지게 하시며 무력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모든 스트레스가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주님, 우리의 모든 질병과 감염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불치병과 원인 모를 모든 병까지도 완전하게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육체의 병뿐만 아니라 영혼의 병, 또 마음의 병까지도 깨끗하게 고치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모든 질병이 나음을 얻고 회복되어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들은 떠나갈지어다. 사단아, 모든 악한 영들아, 모든 귀신들아, 결박을 받고 물러갈지어다. 주신 건강으로 간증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동도의 교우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간 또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내 힘으로 애를 쓰고 노력해도 되지 않는 문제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그래도 되지 않는 우리의 연약함과 나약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시간 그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 주님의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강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모든 문제가 풀려지게 하시고 하늘의 문이 열리고 형통의 문이 열리고 복의 문이 열려지는 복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